송가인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성 가수로서의 독보적인 입지 확인. 가수 송가인이 다시 한번 역사를 쓰며 여성 가수로서 독보적인 입지를 굳혔습니다. 그녀의 일 위 소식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와 여성 아티스트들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송가인의 일 위, 무엇이 특별한가? 송가인은 그동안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에 현대적 감각을 더하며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내는 능력은 그녀의 큰 강점입니다. 특히 대표곡 한많은 대동강, 서울의 달 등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그녀만의 음악 세계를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가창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송가인은 대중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무대 위의 압도적인 존재감, 그리고 다양한 플랫폼에서의 활약을 통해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남성 가수 중심이었던 트로트 음악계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결과이기도 합니다. 여성 아티스트로서의 도전과 성과. 트로트는 오랜 역사 속에서 남성 가수들의 활약이 주로 부각되었던 장르였습니다. 하지만 송가인은 뛰어난 음악성과 독창적인 감성 표현으로 이러한 흐름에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녀의 일 위 기록은 여성 가수들도 충분히 시장을 이끌고 중심에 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송가인의 성공은 수많은 여성 트로트 가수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도전과 성과는 후배 가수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용기를 심어주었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여성 아티스트들이 트로트 시장에 뛰어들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대중과 함께 만들어낸 성공. 송가인이 이룬 성과는 그녀의 팬들, 이른바 가인이어라의 열렬한 지지 덕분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팬미팅, 에스엔에스, 방송 등을 통해 진심을 전해왔습니다. 특히 수상 소감에서 밝힌 이 모든 영광은 팬 여러분 덕분 이라는 말은 그녀의 음악 철학과 팬들을 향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느끼게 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송가인의 일 위는 트로트 장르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전통 음악의 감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시대의 흐름에 맞춘 음악을 통해 트로트를 새롭게 살아있는 음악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닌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장르로 확장되는데 크게 기여한 결과입니다. 결론.
송가인의 일 위는 여성 가수로서의 도전과 그 성과를 모두 확인한 뜻깊은 순간입니다. 그녀의 성공은 한국 음악계에서 여성 아티스트들의 가능성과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독보적인 존재감과 음악적 진정성을 바탕으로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기사를 어떤 목소리로 들려드릴까요? 요청하시면 바로 제작해드릴게요.